첫 번째 타자, 아, 내란에 있어서 중요 인물 중에 한 명, 아, 윤석열보다도 먼저 빵에 가게 생긴 한덕수의 특검 구형이 오늘 나왔습니다.
예. 네. 자, 특검 한덕수 징역 구형, 징역 십오 년 구형, 이인자가 국민봉사 의무 저버려라고 헤드라인 되어 있고요. 내용 보시면 특검팀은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의 십이 십이 군사 반란 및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 재판에서 내란 중요 임무 종사 등 혐의로 징역 칠 년형을 선고받은 주영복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한 판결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언급.
이게 중요합니다.
또한 자, 당시 법원은 주 전 장관에 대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 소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변명하는 것은 하료, 하급 관리의 일이고 지위가 높고 책임이 막중하면 변명이 용납되지 않는다고 판시했다며 마찬가지로 국정 이인자인 피고인의 납득할 수 없는 거짓 변명은 용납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주영복 국방부 장관 같은 인물들, 말하자면 이제 군사 쿠데타, 군사 반란 이후에 사실상 그거를 공식화하는데 동원됐던 인간들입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한덕수하고 굉장히 좀 유사한 케이스를 특검에서 가져온 거예요.
음.
물론 뭐 이제 지켜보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저 인간한테 징역 십오 년은 너무 가벼운 거 아니냐.
음.
네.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말이 되냐. 어차피 구형인데 그냥 사형이나 무기징역이나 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아, 특검이 너무 살살 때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물론 이제 이른바 이제, 아, 뻥, 뻥 기소라고 하잖아요. 뻥 기소. 이를테면, 어, 얼마 전에 이제 검찰이 했던 것처럼 그냥 그 대장동 일당이 받아간 돈은 전부 불법.
음.
칠천칠백억 그냥 다 내놔라.
어.
요런 거. 실제로는 지들도 받아낼 수 없는 돈이 많다는 걸 알면서도 일단 지르고 보는 거.
음. 네.
아, 그런 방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당장은 속이 시원하죠.
어.
당장은 속이 시원한데 실제로는 못 받아낼 거거든.
네.
이것 똑같죠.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사형 이렇게 하면 그거 받아, 받아낼 수 있느냐?
어.
라는 차원으로 보면 글쎄 그게 가능할까?
좀 그래요? 어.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어, 한덕수 국무총리는 뭐랑 케이스가 다르냐면 여인형이나 이진우하고는 케이스가 달라요.
음.
군을 직접 동원해가지고 군을 움직여서 국회에 쳐들어가거나 정치인들을 체포하는 임무를 맡고 그 임무를 수행한 군 지휘관들은 핵심적인 군사반란의 요소가 되죠.
음. 네.
근데 한덕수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 군사반란을 처음부터 참여했던 게 아니고 계엄 선포하는 국면에서부터 소극적으로 따라가는 쪽에 더 가깝다 음.
음.
라는 게 이제 특검의 판단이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기소를 할 때, 저, 어, 기소를 할 때도 중요 임무 종사로 기소를 못하고
네.
예, 방조.
내란 방조로, 내란 우두머리 방조로 기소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특검은 처음부터 확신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말하자면 저 사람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임무 수행을 했느냐라고 따져보면 사후로 이거를 추인하는 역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내란 국무회의 관련된 문건에 개입을 한다든지,
박물관에 올릴 거.
사후개혁 문건, 허위 공서.
예, 요런, 요런 데 허위 문서, 공문서
네.
네.
조작, 뭐 이런 데 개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 인원수 맞춰주는, 국무회의 인원수 맞춰주는데 적극적으로 동참을 한다든지, 요런 게 이제 군사 반란의 직접 임무 수행으로 보기에는 애매하지 않느냐 이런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총리라는 직책 자체가
음.
음.
엄청나게 무거운 건데
네.
음.
그거에 빗대서 봤을 때는 그래도 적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그럴 수 있죠.
어어.
사실 형량은 적다라고 느낄 수 있다고 저는 충분히
네.
음.
생각을
어.
음.
하고, 왜냐면 다 이제 똑같은 놈들이고 한덕수 진짜 몰랐겠느냐라는 의심에
음.
음.
마음속의 의심은 확실하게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그런 감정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
그렇죠. 아, 솔직히 뭐 특검이 기소를 적게 했는데 알 게 뭡니까?
음.
제가 뭐 변명해 줄 건 아니지만 어떤 취지로 했을 것 같다를 설명드리기 위한
예.
맥락을 설명을
거니까.
예예예예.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주영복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음.
음.
주영복 국방부 장관도 십이 십이 쿠데타에 직접 가담한 인물은 아니죠.
네.
심지어 막 도망다니고 막 이랬던 인간이잖아요.
어.
그런데 나중에 와서 이 쿠데타를 사실상 공식 승인하는 과정에서 적극적 역할을 한.
음.
음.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한덕수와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이 음모가 진행되는 동안에 참여했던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게 공식화되니까 아 그럼 난 여기 올라타가지고 그냥 이거를 뒷받침이나 해줘야 되겠다 라는 문서 작업 같은 데에 동원된 인간.
음. 네.
뭐 그 차원에서 아마 비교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영복이 몇 년 받았느냐? 칠 년 받았거든요.
음.
유죄 받고도 결국 이제 칠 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그러면 한 십오 년? 이렇게 계산된 것 같다 라고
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추측, 추측.
추정을 합니다. 물론 저게 끝이
어, 추정.
네.
아니에요. 어차피 지금 공문서 위조라든지 이런 거는 혐의에 포함돼서 기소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네.
아, 따로.
추가로 다른 것들은 더 될 건데
네.
음.
어쨌든 첫 번째 내란 중요임무 종사 내지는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에 대해서 십오 년 구형이다.
방조. 네.
이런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에서 있었던 내란 모의, 이 쿠데타 모의한 사람은 어떻게 됐느냐? 브라질로 갑니다.
자, 브라질의 윤석열입니다.
자, 쿠데타 모의, 브라질 전 대통령 보우소나루 이십칠 년형을 받고 복역을 시작했습니다.
스타트.
자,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고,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뭐 트럼프가 개입을 해서 보우소나루를 풀어줘라 어쩌라 염병을 떨었지만 대법원 확정 판결이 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오오오오.
네.
아, 뭐 브라질에서 알아서 하겠죠 라고 정리가 됐습니다.
어.
아, 저 사람 같은 경우는 실제로 내란을 시행하지도 못했어요.
네.
내란 예비 음모 단계에서 걸려가지고 잡혀간 겁니다.
음.
우두머리니까 이십칠 년. 그러니까 굳이 뭐 우리랑 직접 비교할 건 아니지만 윤석열의 운명은 저거보다는 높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희도 이제 모이니까 저게 최소치 출발이죠.
아, 출발점이죠.
예.
아마 직위원 재판장이 그렇게 이제 막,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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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사형입니다 라고 나올 가능성이 아, 매우
예.
<laughs> 예, 예.
높은, 예, 그런 단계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법률적으로는 어쨌든 최종 판결이 저 정도보다 낮아질 가능성은 거의 없는,
어.
그렇죠.
그럴 가능성은 애초에 법률적으로 불가능한.
그러니까 사실 이제
예.
네.
음.
현대국가에서 게다가 이제 브라질이나 뭐 대한민국이나 이런 어, 소위 말하는 글로벌 리딩 국가들에서 쿠데타 범죄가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네.
음.
거의 동시에 두 건이 터졌습니다.
예.
몇 년 사이를 두고 두 건이 터졌는데 둘 다 조기 진압이 됐어요. 그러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죠.
예.
내란을 모의하다가 걸린 놈은 이십칠 년을 받았다.
음.
내란을 실행했다가 잡힌 놈은 어떻게 될 거냐.
어.
전 세계가 지켜보는 그 재판입니다.
그러네. 예.
맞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한번 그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헌재에서 내란과 관련된 탄핵이 진행될 때 전 세계의 헌법재판소가 우리나라 헌법재판소의 판결문을 기다렸어요.
음.
그렇구나.
이게 중요 교보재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나라에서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한국 사례를 참조해야 되거든요.
네.
네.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네.
형량 결정을 한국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이십일 세기에 실패한 쿠데타.
어떻게 되는지.
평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네, 그렇죠.
예.
가장 주목하는 사람은 보호선화로겠네요.
예.
<laughs>
<laughs> 빵에서 아 내가 모의로 이십몇 년 전이니까
그치? 어.
음.
실행한 새끼는 백 퍼센트 사형이야.
아, 우리 미스터 유는 사형이지.
예, 예.
네, 사형. 네.
브라질어로 막 얘기하고 있어. 빵에서 얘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음.
그리고 직위원이 만약에 판결 이상하면 직위원이 이상한 거지 우리가 잘못한 건
네.
아, 어차피 뭐 내란 전담재판부 이심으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거든요. 어. 예, 예.
네네네.
예, 예.
판결이 이상하면 사법부 싹 밀어버리고 새로 세팅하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늘 뭐 이제 내란 때부터 헌법재판소 이상할 때부터 말씀드렸지만 헌법재판소가 이상한 짓을 해요. 민의를 거슬러서
응?
음.
국민의 일반 판단을 거슬러서 이상한 짓을 한다? 밀어버리면 됩니다.
네.
그거랑 이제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게 이상한 게 뭐 언론이든 뭐 어디든지 간에 자꾸 이제 이상한 공포를 부추기는데 만약에 얘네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어.
얘네들이 이런 이런 음모를 꾸려가지고 이렇게 우리 뒤통수를 치지 않을까?
아, 뭐 풀려나면 어떡하지?
어,
막 이런 거?
뒤통수를 치면 뒤지는 겁니다.
어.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헌법재판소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미친 인간들이거든요.
네.
그걸 넉 달을 끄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어.
아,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판결문이라고 내놨는데 뭐 대단할 것도 없어 사실.
어.
<laughs> 엄밀하게 따지면 무슨 뭐 문구를 뭐 많이 골랐는데 그때는 우리가 어쨌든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하니까 헌법재판소 우쭈쭈하고 나왔을 때 아 뭐 잘했다 뭐 이렇게 했지만
예.
결과 좋았으니까 일단 그냥 넘어갔지만,
넘어갔지만 그, 그 내용 저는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음.
음.
훨씬 엄중하게 판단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훨씬 빠르고 명쾌하게 나왔어야 된다고 판단을 생각이 돼요.
네. 응, 응.
네.
근데 안에서 찌그락빠그락 되는 지금도 헌법재판관들 하고 있는 그 인간들 때문에 그거 어르고 달래고 뭐 만장일치로 만들고 연병을 떠느라 그걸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어. 맞아.
그 헌법재판관 자격이 없는 인간들이지.
응.
네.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던 게 뭐냐. 만약에 결과가 이상하게 나오거나 뭔가 계속 끌어가지고 얘가 풀려나오고 있는 상황이 나온다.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뭐, 뭐 여섯 명 이하로 떨어져가지고 진행이 안 된다. 그러면 갈아엎고 새로 시작하면 된다.
음흠.
시스템에 대한 도전이니까 그럼 시스템 바꾸면 되지.
네.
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윤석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저러다가 직위원이 재판 빨리 안 끝내가지고 윤석열이 구속기간 끝나가지고 풀려나면 어떡하지?
어.
라고 생각하실까봐 한겨레에서 분석기사를 내놨습니다.
아, 예.
자, 풀려나올 일이 없다고 합니다.
자, 윤석열 일 심 선고 전 석방이 된다. 법조계 추가 구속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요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일단 그 이제 뭐 외환죄, 아, 뭐, 어, 이적, 일반 이적죄로
음. 일반 이적죄.
예예예예.
이미 기소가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이제 직권남용죄도 지금 걸려 있는 것들이 있고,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그 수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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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뭐 이런 것들, 하여튼 기소돼 있는 건들이
음 최병도 관련해서도.
예, 예.
한 서너 건 정도가 있습니다.
음음음.
근데 그 건들은 구속기사를 요청하지 않고 대기 중이에요.
네.
어.
어차피 그냥 구속영장 청구만 새로 하면 됩니다.
네.
예.
그게 이제 십일월에 들어가든 일월에 들어가든 특검들이 다 할 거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구속사유예요.
네. 네.
음.
어.
그러면 최소한 한, 한 육 개월씩 세 건만 해도 일 년 반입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건으로 구속이 될 수밖에 없는 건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풀려나서 돌아다닐 걱정하지 말아라는 기사의 취지.
네.
그게 이제 일, 이, 김용현이랑 윤석열이랑 다 마찬가지인 게 옛날에 최순실 국정농단
예, 예.
네.
사건 때도 박근혜 최순실도 그렇게 해가지고 못 나온 상태로 재판이 뭐 진행이 됐고요.
음.
예.
네네.
박근혜 재판 일 년 넘게 걸렸거든요.
아, 그리고 박근혜 때는 공직선거법이 이 년 형 살면서 그냥 갔어.
어, 그냥 갔어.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음.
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진짜로 희한하게 법원이 해가지고 이 추가 구속영장 청구를 뭐 기각을 한다.
어.
그래서 윤석열이 만약에 풀려나오게 된다.
어.
그러면 지금은 잠재해 있는 사법부에 대한 불만을 못 누릅니다.
네.
아, 그렇죠.
저 국-, 말하자면 지금 국민들이 그냥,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
예, 예.
봐주고 있는 거야. 뭐 지-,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본다.
빡치는 상태로 그냥 일단은 결과, 최종 결과까지 보는 거죠.
아, 보고 있는 거야. 근데 풀려나와?
네.
용서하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럼 다시 사법부 앞에서 빛의 혁명이 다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민주당에서 추진하는 법안들 다 통과되는 겁니다.
네.
사법개혁이든 뭐 그게 뭐 특별재판부 뭐 설치든 뭐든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냥 다 통과되는 거예요.
아, 대법관 서른다섯 명 뽑아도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대법원이 폭파되고 싶지 않으면 원하는 대로 해주게 될 것이다.
네. 음. 네.
민의를 거스르는 이제 사법부는 있을 수 없다.
네.
네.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절대로 구속이 풀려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보는데, 만에 하나 하나라도 있으면 당연히 이제 민의가 폭발할 것이고, 두 번째는 집회 나가서 윤호개인 세력과 손잡으면 이건 당은 작살나는 겁니다.
음. 그렇죠. 음. 아, 작살나는 겁니다.
아, 지방선거 때 작살나는 거예요.
그 이제 윤석열이 풀려나오게 되면 장동혁이 제일 먼저 대법원 앞에 가가지고 절대 안 된다고 할 겁니다.
예. <laughs>